皆さん、あんあせよ。私はラッキーッピーです。私のチャンネルへようこそ。本日学ぶ表現は、人の性格や特徴です。まず、貴重面な人、コムコまんさラン。貴重面な人、コムコマンサラ,コンコンサラ鈍い人、トゥンハンサラ鈍い人、ト한사람 야사시히도 상냥한 사람, 야사시히도 상냥한 사람, 슬고이히도 지병한 사람, 슬고이히도 지병한 사람, 아카루히도 밝은 사람, 아카루히도 밝은 사람, 자신만이 아는 사람. 자신만 아는 사람, 지붕시카 시라나이 히도, 자신만 아는 사람, 키가키쿠 히도, 눈치가 있는 사람, 키가키쿠 히도, 눈치가 있는 사람, 사람. 다라시나의 히도, 칠칠치 못한 사람, 다라시나의 히도. 칠칠치 못한 사람, 히트노 특조, 아담아노카이텐가 하야이 히토, 머리 회전이 빠른 사람, 아담아노카이텐가 하야이 히토, 머리 회전이 빠른 사람, 탁쿠마시 히토, 씩씩한 사람, 탁쿠마시 히토, 씩씩한 サン心が深い人、マーミー心が深きっぷんさらん知りたい韓国語表現がございますと私に教えてください。採択されますと映像を作って私の YouTube へお流しいたします。本日も貴重なお時間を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良い一日をお過ごしくださいませ。もしよろしければチャンネル登録をお願いいたします。皆さん、感謝합니다。